하나, 둘, 셋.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은요, 바로 죠스떡볶이의 메뉴들입니다. 죠스떡볶이 3인분과 찹쌀순대 2인분, 튀김 1인분, 유부주머니 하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하고 운동도 안 하고 먹는 줄 아시나 본데 지금 운동 2시간 뛰다 왔어요. 친구랑 2시간 뛰다 왔기 때문에 이거 먹고 힘내겠습니다.
카레밥 200개 앙홍모띠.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유튜브 보고선 팬이 돼서 별풍이라도 쏟고 싶어서요. 헤헤. 앞으로도 유튜브로 많이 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많은 컨텐츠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저는 떡볶이 중에서 죠스 떡볶이밖에 안 먹어요. 정말로. 진짜 이거 광고가 아니고 너무 맛있어요. 나는 적당히 매운 게 좋거든? 근데 죠스 떡볶이는 적당히 맵고 쫀득쫀득해, 떡볶이가. 튀김도 하나. 무슨 튀김이지 이거는? 오징어 튀김이네요. 그리고 김말이 튀김도. 아니요, 저 오늘은 진짜 배가 너무 고파서 다 먹을 것 같아요. 국물도. 여러분들 성인용 젓가락 교정기도 파나요? 젓가락질 좀 다시 배워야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난 그냥 마이웨이로 내가 그냥 먹는 식으로 먹는다 이 마인드였는데 다수가 불편하다 그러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치려고요. 이거 맞죠? 정석이 이거 맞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그리고 저는 순대도 엄청 좋아하는데 순대는 저 염통 진짜 좋아하고요. 간, 허파 그냥 싫어하는 게 없어요. 옛날에 초등학교 끝나고 순대떡볶이 진짜 그 컵 하나 큰 컵에 1,000원이었거든요. 그거 먹으면 진짜 낙이 없었는데 야, 요즘은 진짜 비싸진 것 같아요. 튀김들도 진짜 맛있네요. 가족 먹방은 내일 하려고요. 근데 여러분들 세팅 점점 날로 발전하지 않나요? 진짜 이제 이거에 좀 맛들린 것 같아. 찹쌀순대라 그런지 진짜 맛있습니다. 난 무조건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는 편이라서. 이것도 죠스떡볶이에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이게 어묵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만두 껍데기? 만두 껍데기 같은 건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냥 먹네 이거를. 나 이거 오늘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 그냥 좀 많이 샀나 싶었는데 운동해서 그런가 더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친구랑 같이 운동 다니는데 와, 확실히 옆에 누가 있고 좀 이끌어주니까 더 하게 되는 것 같아, 평소보다. 오늘 엄청 힘들게 했어요, 운동.
아, 친구 있죠, 당연히. 야, 유부주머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유부주머니 이게 하이라이트지. 진짜 입안에 톡 터지는. 너무 뜨거울 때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놓고 한 20분 정도 있다 먹어야 돼. 지금 딱 그 정도 됐거든요. 와, 진짜 배고프다. 와, 운동하니까 야, 진짜. 저는 원래 매운 거 먹을 때 조금 땀을 흘려가지고 죄송합니다. 튀김도 쓱 여기다 쓱 쓱 몰아가지고 쓱. 유부주머니 속을 어떻게 보여주냐, 속을. 아, 진짜 맛있네요.
홍구 행님 수염이 떡볶이 색으로 물들겠어요.
<laughs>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순대구나 이거는. 염통. 저 키 180에 몸무게 119요. 원래 124까지 나갔는데 뺐습니다. 근데 저는 사람들이 볼 때 뚱뚱하다는 말을 안 해요. 뚱뚱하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먹방하는데 말을 그렇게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아, 궁금해서. 네, 제가 다른 유튜버들 먹방 거의 안 봐요. 근데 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 아, 그래서 네가 학고인 거야. 진짜 중졸식 많이 있는데 꼭 그렇게 상처받게 말을 하셔야 돼요. 좀 이쁘게 말해주실 수 없나요? 지금 제가 키보드 앞에 있었으면 바로 가셨던 거 아시죠? 수염은 왜 기르는 거냐고요? 이게 제 트레이드 마크니까요. 수염 막상 깎잖아요. 기르라 그럴걸요, 다시. 제 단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무기예요. 수염이 더러워 보인다고요? 막상 밖에 나가면 다 멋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수염 어떻게 이렇게 길렀냐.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데, 아프리카TV에서 강티당했다고 유튜브 가서 댓글 쓰지 마세요. 아무 이유 없이 강티당한 사람은 정말 진짜 소수예요. 1000명 중에 10명, 20명 될까 말까예요. 웬만한 거는 다 그냥 봐드리는데, 요새 좀 아프리카 시청자들이 좀 다시 많아지면서 채팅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건 저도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마치 내가 무슨 멀쩡한 사람들만 강퇴한다는 듯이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채팅도 자유지만 제가 강제 퇴장하는 거나 블랙리스트 하는 것도 제 자유입니다. 제 방송이에요. 선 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제 방송에서 매너 채팅하라고 안 해요. 어차피 그냥 걸르면 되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깊게 들어가면 먹방하는데 음식한테 예의가 아니에요. 와, 근데 이걸 진짜 다 먹는구나, 홍규야. 네가 기어코. 와.
아, 둔포에 죠스떡볶이 없고요. 평택 나가서 사온 거예요. 갔다 왔다만 한 40분 걸렸습니다. 먹방이 그 정도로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 거예요. 진짜 이거 차리고 주문하고 기다리고 받고 이런 거 진짜 다 합치면 1시간. 먹방은 막상 한 10분 15분 하는데 준비는 진짜 1시간 넘게 하는 것 같아. 와, 땀 진짜 많이 흘린다. 유부주머니 하나 더 먹어야지. 염통도. 아니요. 다 먹어. 이런 좀 애매하게 남은 거는 먹는 게 좋아. 그 차이가 살찌고 안 찌고의 차이라고요? 아, 또 그렇게 얘기하면 못 먹잖아. 어? 아, 그러면 이거 야 버릴 수 없잖아. 이거 다 어? 귀한 음식인데. 콜라는 이제 안 먹어요. 콜라 이제 확실히 끊었습니다. 물 먹어야 돼요. 아, 여러분들 일단은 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 먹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앙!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